여러분, 늘 우리는 겉사람과 속사람, 가벼운 것과 은혜의 중한 것, 우리의 눈으로 보이는 것, 잠깐인 것, 보이지 아니하는 영원한 것, 육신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으면서도 우리의 그 사람은 후패하지만 속 사람을 붙잡고 살아가고 있고 은혜의 중한 것을 붙잡고 살아가고 있고 보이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 우리는 땅에서 영원한 것을 찾지 않는다는 거예요. 보면은 여러분, 육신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우리는 생명을 더딛기를 원합니다. 이 종말론적 신앙이 우리에게 확실해야만 우리의 기도는 진실합니다. 천국에 대한 소망이 확실하지 않다면 지금 우리가 구하는 것은 가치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너에게 기도 응답하는 것은 너희에게 나됨을 보여주는 거야. 내가 하나님됨을 보여주는 것이고, 내가 기도에 응답한다는 증거를 보여주는 것이고, 내가 내 자녀들이 짧은 육신을 장막을 가지고 살아가는데도 내게 주신 응답으로 기뻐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응답을 예비하고 있는 거야. 지금 우리가 구하는 것은 보이는 것만. 어떻게든 천국은 떼내버리고 죽음은 생각하지 아니하고 내 기도가 응답돼야 되고 문제가 해결돼야 되고 이것만을 구한다면 무서운 심판이 되는 거예요. 종말론적 신앙이 우리 속에 들어있어야 내가 기도로 구하는 것이 경박하지 않아요. 천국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무게가 만만치 않단 말이에요. 팔 절을 한번 볼까요? 차라리 몸을 떠나 주와 함께 있는 것이라고 했어요. 여러분, 여기에서 삶의 무게가 느껴집니까? 삶이 고통스러워서 죽음으로 주 앞에 그냥 빨리 가고자 원하는 마음만이 아니라, 내가 이것을 육신의 장막을 벗어버린 것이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생명을 더딛기를 원합니다. 어려운 만큼 내게 은혜의 덧입힘, 생명의 덧입힘, 하나님의 영광의 덧입힘이 내게 있어서 그 힘으로 내가 내 삶을 이겨내게 하여 주옵소서. 이게 진짜예요, 진짜.